어, 여러 가지 키워드가 있을 수 있지만 대표적으로 변화에 대한 유연성 그리고 적응력이 점점점 중요해질 것 같아요. 항공업계도 빠르게 변화하고 있고 지금 또 통합이라는 이슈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역량을 강조하는 여러분의 경험을 보여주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. 두 번째는 고객 중심 서비스 마인드입니다. 어, 매뉴얼도 좀 바뀔 수 있고 그리고 서비스도 바뀔 수 있고 여러 가지 지금 변화를 앞두고 있는데요. 고객들의 혼란이 발생이 가능하기 때문에 더 섬세한 안내 그리고 응대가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죠. 그래서 승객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서비스 마인드를 강조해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문제 해결 능력입니다. 기내에서는 돌발 상황이 굉장히 많습니다. 따라서 빠르게 판단하고 대처하는 능력, 그리고 어, 항공사 통합으로 인해서 기존 시스템에서 예상하지 못했던 문제나 문의가 증가할 가능성이